지금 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우리의 일상을 다채롭게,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스포츠 문화생활의 중심, 우리는 한국체육산업개발 주식회사입니다. 팔팔 서울올림픽대회 시설물의 효율적인 운영관리를 목적으로 천구백구십 년 설립되어 올림픽 시설물을 국민 누구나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여가문화 복합공간으로 발전시키며 스포츠, 문화공간, 서비스 혁신기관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삼십사 년의 종합시설관리 노하우를 바탕으로 체계적인 시설물 관리 체계를 구축하여 백사십칠만 제곱미터 규모의 올림픽 공원을 비롯한 미사 경정공원과 광명 동경륜장 등 열두 개 장외지점과 에콜리안 골프장, 한국스포츠정책과학원 등 스포츠 문화시설 총 스물다섯 개 사업장을 관리하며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올림픽 수영장, 올림픽 공원 스포츠센터, 분당 올림픽 스포츠센터, 일산 올림픽 스포츠센터는 연간 회원수 이십육만 명 규모의 국내 최대 공공 스포츠센터로서 다양한 생활체육 프로그램과 우수한 강사진, 체계적인 고객만족 경영을 기반으로 공익성과 수익성이 조화된 바람직한 운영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스포츠 복지 실현, 국민과 함께하겠습니다. 우리는 국민과 함께하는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조이올팍 페스티벌, 로즈아워 페스타 등 올림픽 공원을 대표하는 문화 콘텐츠 운영으로 국민의 문화 향유 욕구를 충족시키고 올림픽 경기장 및 전문 공연장, 오 개 시설을 활용한 대관 사업을 운영하며 수많은 국내외 우수 공연과 야외 음악 페스티벌, 다양한 문화체육 행사의 연중 유치를 통해 국내 최대 K컬처 메카로서 역할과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국내 공연 문화를 선도하는 최적의 플랫폼, 안정적인 창작 환경 제공으로 공간을 넘어선 문화를 만들어가겠습니다. 국민의 행복한 일상과 건강한 삶을 위해 한국체육산업개발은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스포츠 문화사업을 선도하는 공공기관으로서의 역할을 다하며 언제나 국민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